일본 팬미팅을 하게 됐는데 노래도 배우고 그런 날입니다. 노래를 굉장히 잘하는 분이에요.
JYP?
홍기야.
아, 홍기 씨.
야, 이 신발 벗는 거야?
아, 벗어야 돼, 벗어야 돼.
야, 아무튼 형 일본 빨리 팬미팅 하는데 좀 도와줘. 뭐 인사나 이런 것들만 좀 일본말로 준비해 주시면 된다.
그래, 이런 거 좀 준비해가면 좋지요.
그것도 이제
인사할 때도 센스가 필요한 거지.
아, 진짜?
여유 있게. 그러니까 형의 캐릭터를 잘 살리란 말이야. 뭔지 알지? 여유 있게. 아, 皆さんこんにちは。皆さんの시언です.
그게 뭔 말이냐고 그래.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시언입니다.
괜찮다. 이거 빨리 써놔야겠다.
皆さんこんにちは。皆さんの시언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뭐 이런 거 재밌게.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근데?
뭐가?
메모 어디 있냐?
자기 핸드폰 아니에요?
맞아요, 맞는데.
처음 써?
아니, 메모를 처음 해봐.
아, 살면서 메모를 얼마나 안 하시는 거예요?
아니, 핸드폰에 메모하는 사람 잘 없잖아요.
핸드폰에 메모 요즘 얼마나 많이 하는데요?
왜 안 해요? 자주 하지. 오히려 이제 핸드폰 메모가 있으니까 이제 노트나 이런 걸 잘 안 챙기지.
아니, 어디다 메모하세요, 그러면?
머릿속에 합니다. 머릿속에 합니다.
그러니까 메모가 안 되죠.
자, 그러면 막 이 오프닝 영상이 막 나와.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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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조명. 여기 혼자 이렇게 딱 서.
아니, 저 내 화면 아니야. 내 화면 아니야.
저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거 아니에요?
와! 皆さんこんにちは。シバへようこそ.
그리고 나서 반응 보고.
아, 반응 보고. 皆さんの시언です.
이럴 때 포즈 하나 해주면 좋지.
아, 그래.
皆さんの시언です.
그래. 맞아.
모르겠네. 저건 모르겠네. 저건 모르겠네.
시언です. 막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 皆さん시언です. 막 이런 거.
그때 이후로 다 돌아서면 어떡해?
아니야. 귀여울 거야. 해봐, 해봐. 와!
皆さんの시언. 아, 이거 약. 皆さんの
윙크까지? 윙크까지?
아, 이거 약.
아니야. 이게 왜냐면 이게 포인트야.
저건 진짜 못하겠더라.
여러분의 시언입니다. 어쨌든 이분들이 형을 만나러 온 거잖아. 형이 뭘 해도 좋을 거란 말이야. 그지?
할게.
그지? 해야지. 와!
皆さんの시언です.
그렇지.
잘하네.
시언です.
그렇지. 막 그런 거야.
みんなの시언です. 아, 요거는 이제 할까 말까 망설이고 있어요. 왜냐면 이걸 하는 순간 몇 분이 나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노래 뭐 한다 그랬더라?
그 일단은 V1이 했던 그런가 봐요.
그래. 그런가 봐요.
저도 저 노래 했었어요.
쓰나미지.
진짜?
노래 잘해야 되는데.
뭐야? 형은 뭐 변한 게 없네.
다시 봐도 진짜 최악이네요. 노래를 잘 부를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작업실.
네, 작업실이죠. 아, 벌써 떨려, 홍기야. 어떻게 나 노래 가사만 봐도 떨려.
왜?
아, 진짜 너무 떨렸어.
가보자.
근데 이 노래가 은근히 어려울 텐데.
자, 1, 2, 고맙다는 그 말, 고맙다는 그 말.
고맙다는 그 말, 고맙다는 그 말.
늦었지?
아니, 이시언 형님이 박치야.
숫자가 안 나와가지고.
노래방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
아니, 몰랐어.
나와야 돼. 숫자 나와야 돼.
자, 그럼 원곡에다가 한번 해보자.
알았어.
똑같지? 바바바. 후렴구의 멜로디 나오지, 지금.
아우, 세상에 초조해 보인다.
여기서 분위기가 끝나잖아, 지금, 그지?
아, 저 엄청 집중했는데도 안 돼.
아, 이거 어려워, 근데 맞추는 거.
여기서 분위기가 끝나잖아, 지금, 그지? 자, 1, 2, 아이고,
고맙다는 그 말, 고맙다는 그 말, 잘 못하는 사람 미안하다.
아이고,
왜 이렇게 슬퍼 보이지?
형 할 수 있어요. 형 할 수 있어요.
아, 이게 왜 이렇게 높아?
안 오?
걱정 말라 하며 그 말 믿는 사람 그게 나래요. 그녀는 모르죠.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형 좋아요. 형 좋아요. 할 수 있어요.
그래, 시원시원하네.
많이 사랑한지 아마 듣지도 못하고 가나 봐요. 아우야, 목이 왜 이렇게 아파? <laughs>
자, 이거 형의 문제점은 지금 너무 생목으로 노래를 한다는 거야. 고맙다는 그 말 잘 못하는 사람, 했던 얘기를 또 잘 못하는 사람, 이러면 누가 안 힘드니?
그 정도 아니다, 임마. 그 정도야?
뭐 이홍기 씨 포스가 거의 양희은 씨예요, 지금. <laughs>
아니, 원래 저런 친구가 아닌데.
여기에 힘을 좀 많이 빼.
잘 안 들릴까 봐. 어? 야, 그 말 믿는 사람이 나래야?
어머.
오케이, come here.
아,
<laughs>
나래 누나를 생각하면서 해, 그러면.
그래, 내 생각하면.
장난 아니야? 그럼 노래 못하지.
거기야?
그래, 내 생각하면.
장난 아니야? 그럼 노래 못하지.
거기야? 아, 알았어.
아니, 왜요? 내가 어때서?
아니, 저 가사를 잘 보시면 모든 걸 뭐 다 갖춘 사람 그런 게 나래요.
예. 그래, 다 갖춘 사람이잖아요.
넘어가시죠.
아유, 아이고.
<laughs>
여기 후렴. 자, 후렴에서 목을 어떻게 하면 안 쓸 수 있을까?
그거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아, 이건 너무 올드한 방법인데 옛날에 소머리 창법이라고 하니? 그런 느낌도 있지만 또 다른 느낌 있잖아.
어떤 거?
bending 엄청 하는 거.
밴딩?
밴딩이 뭐야?
밀어주는 거.
선생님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막 이런 거 있지.
아.
호흡 한 번에 밀어준다고?
우와! 그거 좀 섞어볼까?
그녀는
그녀는 뭐 할 때 힘을 좀 빼면서 밀어봐.
그녀는 그녀는 뭐
가보자. 이거를
야, 무슨 과외 받듯이 했네.
진짜 어려웠어요. 그녀는 모르죠 나 얼마나 그녀만이 사랑.
형이 앞에 지금 되게 좋았는데 계속 호흡을 내뱉다 보니까 당연히 목이 건조해질 수밖에 없어. 중간중간에 멈춰줬다가 내뱉다가
저게 진짜 어렵다.
멈춰주라고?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렇게 안 돼.
맞아, 안 돼.
<laughs> 그렇게 안. 근데 마음 아프다 이렇게.
자,
오랜만에 이렇게 노래 안 하다가 왜 갑자기 하면 그렇게 돼?
왜냐면 모른 채가 나 봐요.
울었어요?
힘들어가지고 아
아유, 생수를 얼마나 마시는 거야.
이거 어려운데. 해보자.
물 더 줘?
물 좀. 선생님 물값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어차피 뭐 수도세 나오니까.
수도인가요?
아니, 수도 정수기 정화시켜서.
아, 수도물 주셨구나.
아, 나도 일본 노래를 많이 하지만.
어쩐지 물을 계속 주더라.
자, 여기서 형이 숨 쉬고 싶은 부분을 체크하자.
그래서 날 떠나갔죠.
숨 쉬어야 돼.
그녀는 모르죠 나 얼마나 그녀만이 사랑한지.
많이.
어때? 칸은 지금 기침 안 했잖아.
아 진짜요?
잘한다, 잘한다. 왜?
좋은데요?
어때? 숨 쉬는 게 훨씬 낫지?
아 훨씬 나아.
그지?
내가 다 고쳤을 텐데 다 고쳤을 텐데 텐데.
내가
나 이런 거 잘해. 나 제주도에도 히트 쳤거든. 다 고쳤을 텐데.
좀 진지하게 좀 하자.
진지하게 좀 하지.
나 오늘 혼난다. 진짜 진지하게 형을 가르치는 거야. 인생 처음 팬미팅이라며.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어렵다. 와 진짜 이게
형, 이게 저 처음에 여기 저거 말하듯이, 여기 저거 말하듯이.
와
아유, 호랭이 선생님이네.
어우, 좋다.
선생님 하니까 화를 많이 내시네요 선생님. 원래 이런 친구가 아닌데.
이제 슬슬 이제 올라오시는 거죠 이제.
그치. 약간 지금 홍기 씨 이제 가르치는 스타일이 엄마들이 구구단 가르치는 거랑 똑같아요. 2단까지 가르치다가 엄마들이 이제 2, 2는 2가 뭐야? 뭐냐고! 4잖아, 4! 1단부터 해봐. 4단까지 못 갔거든요, 내가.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후렴.
기보디.
요거 일본어 가사 한번 해야지.
야, 괜찮다, 괜찮다.
아, 추억은 언제나 비가 내려. 아, 요거
思い出はいつの日も雨. 가사가 엄청 멋있더라고.
멋있다. 멋있다, 일본어로 들으니까. 여기서 이제 몰래 이제 기침 나올 것 같으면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그래? 멋있어? 그렇게 하는 거구만. 이렇게.
아, 기침은 간주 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한번 하는 거죠.
하고 넘어가지.
야, 이거 좋다, 좋다.
야, 지금 형, 지금 많은 분들이 놀라고 있어.
느낌이
달라진 게 보이는데 눈에.
하긴 선생님이 좋으니까.
아유, 두말하면 잔소리지.
아우.
<laughs> 역시 겸손이 없어. <laughs>
화이팅!
잘하고 올게.
결과 꼭 보고해줘.
뭐 하는 거야, 지금?